사람이 사는 맛이 있어야 살죠. 여자의 삶의 맛은, 여자의 기쁨은 무엇이고 남자의 삶의 맛, 남자의 기쁨은 무엇일까요? 저는 좀 먼저 좀 정의를 하고 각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마도 여자는 자식의 성공이 가장 큰 기쁨일 것 같고 남자는 본인의 성공이 큰 기쁨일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여자는 자식을 낳은 주체거든요. 자기 몸속에서 자식을 잉태를 시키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자는 자식의, 죽을 때까지 여자는 자식의 주인이죠. 자식의 주인인 여자는 자기에서 태어난 자식들의 성공을 갈망할 것 같습니다. 갈망할 겁니다. 그래서 여자에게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식의 성공이 되겠죠. 반면에 남자는 직장에서 돈을 벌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돈을 벌고 인정을 받고 잘 나가고 또 승진하고 하는 그런 일이 남자에게는 매우 절실한, 그리고 그런 일이 돈도 잘 벌고 승진됐을 때 그 큰 기쁨이라는 것은 잊혀지지 않겠죠. 저도 그 직장 생활할 때 승진할 때 그 기분이 아직도 여운이 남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자는 자식의 그 성공이 기쁘고 남자는 본인의 성공이 기쁜 이유는 뭘까요? 여자는 물론 이제 여자가 자신에게 태어난 자식이 성공한다는 것은 단순한 누구도 부정할 수 없잖아요. 근데 여자는 조금 우리가 그 남자 여자를 조금은 현실적인 게 아닌 조금은 동양 철학에 좀 빌어보면 동양 철학에는 그 남자 여자 관계를 음과 양의 관계니까요. 음양의 조화라는 그러한 그 매우 그 철학적이고 또 매우 그런 그 생존력이 강했죠. 그러니까 그러한 그 동양 철학의 기반으로 여자는 그 안쪽에 위치했거든요. 집 안쪽에 위치했고 살림하는 쪽이었잖아요. 살림도 하고 애들도 키우고 이게 이제 여자들의 이제 주 삶이죠. 그리고 남자는 이제 밖에 나가서 일해서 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자가 하는 일은 살림하는 일이고 남자가 하는 일하는 것이죠. 이게 이제 동양 철학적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여자가 그 애를 키우고 또 살림하면서 그 결과치가 자식의 성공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자는 밖으로 나가서 자신이 성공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우리 유교라든가 불교 사회에 있던 고려나 조선시대 때 같은 경우는 결국은 여자의 활동은 집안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활동을 시켰기 때문에 여자에게 있어 자식의 성공은 여자 본인의 성공처럼 매우 기쁜 것이죠. 반면에 남자는 밖에 나가서 일을 하면서 또 밖에 모든 다른 그 가정에서 나온 남자들하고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경쟁이라는 것은 먹고 사는 문제와 연결되고 또 먹고 사는 문제를 하다 보면 좋은 조건이죠. 먹고 사는 문제 좋은 조건, 승진하면 더 좋은 조건이잖아요. 이렇게 한 계급 올라가서 있으면 그 밑에 일한 것보다는 좀 더 의사결정권이 강해지니까요. 그러한 일에서 매우 즐거움을 찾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여자의 삶의 그 결과치와 남자의 삶의 결과치는 다르거든요. 그렇잖아요. 남자의 삶은 자신의 그 성공의 기반이고 여자의 삶은 여자 자신이 아닌 자식의 성공의 기반이 있기 때문에 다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는 전투적인 게 아니라 자식을 키우면서 이 자식이 성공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것을 이제 하는 게 여자잖아요. 그래서 그 여자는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남자는 본인의 그 성공을 위해서 뛰고 있고 여자는 자식의 성공을 위해 뛰고 있으니까 자식의 성공하는 것은 상당히 길잖아요. 그 긴 세월이고. 그렇지만 이제 남자의 남편은 이렇게 자신의 성공을 하다 보면 지치고 좌절을 했을 때 집에 오면 여자는 남편을 위로할 수 있는 것이 되죠. 왜냐하면 아내는 직접적으로 그 세상을 살면서 이렇게 강한 이렇게 스트레스를 안 받았으니까요. 그래서 남편 본인의 삶의 성공을 위해 뛰는 사람이 자식을 성공에 뛰는 그 여자가 위로하는 거죠. 이것이 어쩌면 그 남자 여자가 살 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남자의 가치는 본인의 성공이고 여자의 가치는 자식의 성공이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또 그런 게 있겠죠. 여자의 자식 성공이라는 것은 물론 이제 방금 본질적인 거잖아요. 조금은 현실적인 거로 보면 여자의 삶이 조금 우리 조선시대 같은 경우는 남자가 나이를 많이 먹었잖아요. 여자가 나이가 적게 먹었다 보니까 남자가 죽고 나면 결국은 이제 자식의 힘으로 살아갈 거란 말이에요. 이게 자식이 잘 되면 결국은 그 자식이 잘 된 결과치는 그 여자 본인에게 오니까요. 그래서 물론 경제적인 거다 정치적인 거라는 건 먼 상황에서 자식이 잘 되면 여자는 엄마로서는 굉장히 있죠. 우리가 왕족에서도 왕 시스템에서 상왕일 때 그 대자 대비 좀 상당히 세니까요. 왕의 어머니가 굉장히 또 세죠. 그렇듯이 그 여자는 그 자식을 성공시키는 게, 그래서 자식의 성공의 기쁨이 매우 크죠. 오히려 그 여자에게는 그 남편, 남자 본인, 남자의 성공보다는 자식의 성공에 큰 기쁨을 누리고 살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연령 대비 제 남편이 나이가 많으니까 남편이 이제 세상을 떠나면 여자는 자식과 함께 사는데 자식이 잘 돼 있으면 여자의 삶 자체가 좀 낫죠. 그 여자의 말년이. 그런 현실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을 짓겠습니다. 여자의 기쁨은 자식의 성공에 있고 남자의 기쁨은 본인의 성공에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